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2절, 보복하지 말라. 오늘 말씀이 아주 매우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함무라비 법전에 이런 내용이 똑같이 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이 조항을 보통 동해보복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동일한 해를 다른 사람에게 보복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눈을 때렸으면 나도 그 사람 눈을 때리는 거고요. 그 사람이 나를 귀를 때렸으면 내가 그 사람 귀를 때리는 거고, 그 사람이 나를 발로 찼으면 나도 그 사람을 발로 차는 거. 그게 바로 동해보복법이라고 해서요. 지금도 이슬람 국가에서는요, 이 동해보복법이 부분적으로 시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그런 거 아시죠? 들어보셨죠? 도적질하면 손가락을 잘라버려. 거짓말하면 혀를 잘라버려. 무시무시한 거죠. 그리고 저 사람이 내 아들을, 내 딸을, 내 남편을 해코지했으면 나도 똑같이 그 사람 아들, 남편 해코지하는 거. 이게 이제 동해보복법입니다. 구약 성경에도요, 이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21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그랬어요. 레위기 24장 20절에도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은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그래서 우리는 이 동해보복법이라고 소위 알고 있는 이 말씀이 이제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성경에 근거하였기 때문에요. 이게 이제 이대로 행하고자 하는 이슬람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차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성경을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5장 38절. 오늘 본문 5장 38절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그랬죠. 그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의 성경도. 예, 그런데 여기서 갚으라라는 건 뭐예요? 내가 그 사람에게 그렇게 행하라라는 것이죠. 그죠? 예, 눈에는 눈으로 갚아라. 이에는 이로 갚아라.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원어에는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갚으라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냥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러면 이 말씀을 결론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것이 뭐냐? 그렇다고 다른 사람의 눈을 아프게 하고 다른 사람 이를 아프게 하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악으로 갚은 사람을 그냥 놔두라는 것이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그 예수님의 뜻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동해 보복, 그러니까 해를 당한 사람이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동해 처벌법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뭐 법에서 그렇게 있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 네가 다른 사람에게 예를 들어서 이건 뭐 쉽게 숫자로 제가 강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30을 아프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100을 아프게 하고 어떤 사람은 500의 아픔을 줄 수 있어요. 그러면 30에 아픈 사람은 30에 해당하는 벌을 받아야 된다. 1000의 아픔을 한 사람은 1000의 아픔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실 겁니다. 아이 목사님, 요새 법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오늘날 법은. 특별히 우리나라는 이 음주에 관해서 굉장히 관대해요. 술 먹고 사고 나면 너 술 먹고 사고 쳤으니까 더 잘못했다 이게 아니라 술 먹고 사고를 쳤으니까 조금 감면을 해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슨 죄만 졌다 그러면 이제 그걸 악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신미약자다, 술을 먹었다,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 제정신이 아니었다.
이걸로 빠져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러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주어서는 안 된다. 이걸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픔을 당하면 그 사람에게 그 아픔 당한 것만큼 갚아주라, 이런 피해자의 중심이 아니라 가해자를 중심으로 네가 다른 사람의 눈을, 다른 사람의 악을 그렇게 행하면 너도 그런 벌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 너희들은 그런 죄를 짓지 말라라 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피해를 당하는 사람이 너는 네가 보복하려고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그 보복이 또 다른 보복을 낳고 또 다른 보복을 낳게 되니까 그런 일을 행하지는 말아라. 그것은 주님께서 행하신다는 거예요. 이거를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도요, 유대인들이 구약 율법에 대해서 잘못 해석하고 잘못 이해를 해서 그렇게 행하는 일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아주 그 유대의 그 병졸들에게 아주 호된 고난을 당하셨죠. 오늘 우리 김현구 집사님 찬양의 가사처럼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를, 그 주님의 그 사랑, 그 주님의 그 고난. 근데 예수님은 직접 갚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나 남을 아프게 한 사람은 결국엔 자기도 그거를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선한 끝은 있어도 악한 끝은 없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복을 당하고 안 당하고 그게 아니라 내가 그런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남을 그렇게 아프게 하거나 남에게 못된 짓을 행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는 오히려 더 관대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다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네가 하지 말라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보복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복수나 보복을 하라라는 뜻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요, 특별히 신앙인들이 좀 오류를 범하는 것이 뭐냐면, 요즘 여러분들 그 악의 편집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예를 들어서 10분 동안 딱 했어요. 전체적으로. 근데 그 10분간의 이야기 중에 예를 들어서 한 부분은 그 전체의 내용과 반대되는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전체적인 이야기를 다 한 거는 싹 빼버리고 딱 그거 한마디 하나만 딱 갖고 와가지고 사람을 곤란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악의 편집이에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읽을 때 그런 식으로 읽는단 말이에요. 야, 성경에 써 있지 않느냐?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그러니까 나는 성경대로 행한다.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 일이냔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바라보면서 하나의 문장 하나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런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잘못하면 내 아이의 손가락을 부러뜨렸으니까 네 아이와 나도 네 아이의 손가락을 부러뜨리겠다. 이런 내용이 아니란 말이에요. 성경 전체를 읽어보란 말이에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너희들이 보복하는 것이 아니다. 이건 법정에서 법의 심판에 아니면 하나님께서 다 보복해 주실 것이다. 개인이 보복하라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당시에 유대인들의 율법을 오해해서 이것을 가지고 개인적인 보복이나 원수 갚음이 정당하다라고 생각했어요. 가끔 그런 일 있잖아요. 영화의 한 장면이지만 실제적으로 현장에서도 그런 일이 있다고 하대요. 선생님이 뭐 자신의 그 자녀의 뺨을 때렸다고 부모가 와서 네가 우리의 뺨을 때려? 그리고 선생을 똑같이 뺨을 때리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은 오른뺨을 대거든 왼뺨을 속옷을 달라거든 겉옷까지 줘라. 자, 여기서 우리가 성경을 정말 잘못 이해하는 모순적인 걸 제가 이야기해 줄게요. 자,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이런 말을 하면 아, 내가 좀 참아야지. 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정상이잖아요. 근데 반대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상대방을 탁 때렸어요. 에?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래도 성경적으로 오히려 피해자는 참으려고 그래. 근데 이 가해자가 되는 사람이 야, 성경에 뭐라 그랬어? 오른뺨 때리거든 왼뺨 대라 그랬잖아. 너 일로 와. 한 대 더 맞아. 에이, 목사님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많아요. 사실 오른뺨을 때리고 왼뺨을 때린다는 것이 상징적인 의미지 그런 사람이 많아요. 우리나라 말에도 식사에서 죄송하지만 방귀 낀 놈이 뭐 한다 그래요? 성낸다 그래. 아니, 오른뺨을 때렸으면, 아, 내가 상대방의 오른뺨을 때렸으니까, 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아, 내가 다른 사람을 아프게 했으니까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이게 아니라 말하는 사람한테 야, 너 예수님이 그랬어, 왼뺨 대라고. 이렇게 성경을 적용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의 삶에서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요. 제가 또 한 가지, 이거는 이제 성경 속에서 나타난 하나의 그 뭐라 그럴까요? 뭐 팁이라고 할까요? 교훈 정도는 아니지만, 여러분, 오른뺨을, 성경에서 오른뺨을 때리라는 거는요, 이게 조금 의미가 좀 있습니다. 오른뺨을 때리는 건. 여러분, 한번 또 이런 얘기하면, 아니, 왼손잡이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안 되고, 그 성경 속에서는 왼손잡이가 특별한 경우입니다. 여러분, 상대방의 오른뺨을 때리려면 여러분들이 어떤 손으로 때려야 돼요? 왼손으로 때려야 돼요. 그죠? 왼손으로 때리든지 오른쪽에 손등으로 때려야 돼. 이렇게. 그렇죠? 또 오늘 또 집에 가서 한번 맞아봐 하지 말고 <laughs> 또 오늘 저녁에 다 전화해서 목사님 때리라 그래갖고 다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말고요. 이치적으로 여러분이 여러분 뺨 때리지 말고, 그거는 안 맞으니까 상대방 생각하면 왼뺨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더 수치스러운 거래요. 상대방을 왼손으로 때리는 건, 등으로 때리는 건 수치 중에 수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런 수치를 당해도 너희는 참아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참아라라는 거는 때린 사람한테 말한 게 아니에요. 그럼 착각하면 안 돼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그렇게 자의적으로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녀들아, 내 부모에게 공경하라라는 건 자녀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럼 자녀가 해야 되는 거예요. 부모가 돼가지고 야, 이 성경에 이렇게 써 있으니까 이런 뜻으로 말씀하는 건 물론 부모가 교훈적으로는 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오히려 내가 가해자가 돼놓고도 피해자한테 큰 소리 친단 말이에요.
야, 내가 너희 속옷을 받았으니까 야, 성경에 뭐라고 쓰여있어? 겉옷까지 주라고 했잖아. 겉옷 줘. 내가 오리를 억지로 가자고 했으면 성경에 뭐라고 쓰여있어? 심리를 그 사람한테 말씀하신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성경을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심하게 말하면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한단 말이에요. 이 말씀은 가해자는 너희들은 그렇게 하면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너희들은 처벌받아야 된다. 네가 때려놓고 오른뺨을 때려놓고 왼뺨을 대라라고 네가 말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피해자인 누가 혹시 너에게 오른뺨을 때리면 너는 그래도 참아라. 네가 또 그 사람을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네가 때리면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그렇다고 그 사람의 잘못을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 사람의 죄는 다 있는 것이에요. 그 사람의 죄가 네가 그런다고 해서 그 사람의 죄가 드러나고 네가 안 그런다고 해서 그 사람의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지만 내가 산상수훈을 처음 말씀드렸을 때 이건 정말 사람으로서 하기 어려운 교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쉽지 않지요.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물론 피해를 받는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신 거지만 가해자가 다른 사람의 아픔 이런 것을 행하는 것은 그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더욱이나 어리석은 것은 성경에 그렇게 써 있다라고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것처럼 바보 같은, 이것처럼 미련한 생각은 없단 말이에요. 그것도 성경을 제대로나 인용하면 안 돼. 인용하면 그나마, 그런데 그렇지 못하단 말이에요. 이것을 지킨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이 오른뺨을 한 대 맞으면 그 사람의 양 볼때기를 때리고 싶을 정도의 성격이나 성질이나 그런 것을 가지고 있죠. 그건 사람이 다. 그런데 우리가 피해자의 입장에서 생각도 해봐야 되고 가해자의 입장에서 내가 과연 하는 것이 올바른 일일까? 이렇게 한다면 이건 좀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나에게 오른뺨을 때리는 사람에게 왼뺨을 대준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 아니에요. 성경에 그렇게 말해도 우리가 지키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걸 조금 다른 의미에서 우리가 바라보면, 아, 내가 상대방의 오른뺨을 때린다는 것이 상대방에게는 얼마나 수치스러운 것이고 얼마나 힘든 것임을 안다면 오른뺨을 때리는 것을 멈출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이렇게 해도 우리가 적용하는 것, 그거는 성경적인 적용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앞서도 얘기하지만 이러한 말씀이 우리에게 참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현실과 동떨어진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에 깊이 있는 내용들을 바라보면 나에게 상대방의 오른뺨을 때리는 적은 없었는지, 다른 사람의 속옷을 얻고 겉옷까지 달라는 정말 해서는 안 될 일을 행하고 있지는 않는지를 내가 뒤돌아본다면 그것은 이 교훈을 우리가 합당하게, 그리고 그 정도라면 우리가 그것은 지킬 수 있는 교훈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상대방을 오른뺨을 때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것을 좀 멈칫할 수 있잖아요. 지금 몇 주에 걸쳐서 우리 안수 집사님이 찬양하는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을 이제 8월 2일 날 9주년 예배 때부터 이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무릎 꿇고. 그러니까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참을 자 세 개면 뭐 화도 사람도 세상 사람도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좀 화가 난다고 해서 힘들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잊고 상대방의 뺨을 그냥 가차없이 그것도 오른뺨을, 이런 것은 우리가 조금 내 삶 속에서 좀 버려야 될 요소가 아닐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해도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우리가 본받아야 될 삶이 될 것이고 우리가 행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냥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어요. 예. 제가 앞서 얘기했잖아요. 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왜 예수님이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은혜를 주셨을까요? 그냥 아무 이유 없어요. 내가 뭘 잘해서 내가 뭐 특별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마치 내가 무슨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성경에 얘기한 대로 내가 오른뺨을 탁 때리고 야, 너 이리 와. 성경에 왼뺨도 대라고 그러신가 너도 대. 이것처럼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잘못 이해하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은 보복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근데 보복하지 말라고 하니까 나는 너를 더 때린다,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때린 너는 그만큼 처벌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거기에도 내면이 있다라는 거예요. 보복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냥 너는 쥐죽은 듯이 살고 때리는 놈은 계속해서 때려라, 이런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이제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제가 이 찬양을 수도 없이 많이 불러봤어요. 그 찬양 중에 하나가 오늘 부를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예요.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마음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우리가 그 마음을 본받으면 그래도 다른 사람을 10번 때릴 거, 다른 사람을 10번 힘들게 할 거, 좀 그것이 줄어들지 않겠어요? 보복하지 말라고 하신 그 말의 뜻은 너희가 보복을 당할 그런 일을 안 하면 안 되겠니라는 주님의 말씀으로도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말을 다시 해석하면 내 눈이 아프면 다른 사람 눈도 아픈 거잖아요. 내 이가 아프면 다른 사람 이도 아픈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사실을 때로는 잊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닫고, 아, 그래 성경 찬송에 있는 것처럼 주님의 마음을, 하나님 십자가를 지시면서 아무 공로 없는 우리를 위하여 그 십자가 지신 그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보복하려고 하지 말고 그저 겸손함으로 주님을 따라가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다 이루어짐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다른 사람의 그 아픈 곳을, 힘든 곳을 행하면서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오른뺨을 대거든 왼뺨을 대라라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말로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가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